소인수분해 첫 번째 문제 볼게요. 다음 자연수 중에서 소수는 모두 몇 개인지 구하시오. 자, 소수가 뭐였냐면 약수가, 약수가 일하고 자기 자신뿐인 요런 수를 소수라고 하죠. 자, 그러면 일부터 살펴보면 일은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죠. 자, 이부터 소수가 됩니다. 구는 삼으로 나눠져서 안 되고 십구는 약수가 일이랑 십구밖에 없으니까 소수 맞죠? 자, 이십칠, 삼으로 나눠져서 안 되고 삼십구도 삼으로 나눠지죠? 자, 오십일도 삼으로 나눠집니다. 맞죠? 음, 삼으로 나눠지기 때문에 합성수예요. 자, 오십칠, 오십칠도 삼으로 나눠져요. 보이죠? 삼으로 나눠지기 때문에 이 친구도 합성수. 자, 육십일은 소수 맞고 육십삼, 삼으로 나눠지죠. 칠십구도 소수가 맞아요. 몇 개인지 물어봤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답은 네 개. 소수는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뿐이어야 돼요. 이 번. 사십보다 크고 오십보다 작은 자연수 중에 소수를 물어봤어요. 소수. 자, 그럼 사십보다 큰 것 중에 자, 소수를 하나씩 카운트 해볼게요. 사십일, 사십이 안 되죠? 자, 사십삼 소수 돼요. 사십사 안 되고, 사십오도 안 되고, 사십육 안 되고, 사십칠 되죠? 사십팔 안 되고, 사십구도 안 돼요. 그러면 A는 몇 개다? 세 개. 자, 두 번째는 삼십보다 크고 사십보다 작은 거 중에 합성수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은 삼십일 안 되고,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안 되죠? 삼십팔, 삼십구. 그러면은 B는 일곱 개네요. 따라서 A 플러스 B는 십. 삼 번.
자, 지금 삼 번은 이가 하나, 둘, 셋, 세 번 곱해졌죠? 그럼 일단 이의 세제곱. 그 다음에 삼은 하나, 둘. 두 번 곱해졌으니까 삼 제곱. 그 다음에 오는 하나, 둘, 셋, 넷. 네 번 곱해졌으니까 오의 네 제곱. 자, 이게 요거랑 똑같아야 되니까 A는 삼, B는 이, C는 사가 돼서 다 더하면은 답은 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사 번. 자, 사 번에 일 번은 이를 네 번 곱했으니까 이 곱하기 사가 아니고 이의 네 제곱이어야겠죠. 삼을 세 번 더 했으니까 삼을 세 번 더한 거를 곱하기로 바꾸면은 곱하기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삼 제곱입니다. 그 다음에 사 제곱은 사를 두 번 곱하라는 거니까 여기가 이가 아니고 사가 돼야 되죠. 그 다음에 사 번은 오를 세 번 곱했으니까 오의 세제곱, 사 번이 합격이네요. 그 다음에 삼의 세제곱, 칠의 세제곱. 여기 삼의 세제곱이 빠져서 오 번도 안 되네요. 답은 사 번입니다. 요 보기를 기억하셔야 돼요. 삼을 네 번 더했으면은 삼을 네 번 더했으니까 곱하기 사. 얘는 세 번 더했으니까 곱하기 삼이에요. 오 번. 이를 몇 번 곱해야 백이십팔이 나오냐? 지금 그 말이죠. 그럼 백이십팔을 자, 소인수분해 해보면은 이, 삼십이, 이, 십육, 이, 팔에 십육, 이, 사, 팔, 이, 이는 사. 그러면 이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나왔죠? 백이십팔은 이의 칠 제곱이에요. 따라서 A는 칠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이십칠을 삼을 몇 번 곱해야 나오냐 물어봤으니 얘도 소인수 분해를 해볼게요. 그럼 하나, 둘, 셋. 이십칠은 삼을 세 번 곱해야 나오네요. 따라서 B는 삼. A 플러스 B는 칠 더하기 삼이니까 답은 십. 자, 그 다음에 육 번. 자, 기역부터 보면요. 일 킬로그램은 천 그램이죠. 그러면 십의 세제곱이에요. 근데 지금 십 킬로그램 구하라고 했으니까 곱하기 십 해주면 되죠. 그럼 십 킬로그램은 십의 세제곱에 십을 한번 곱해준 거니까 십의 네 제곱이 되, 되죠. 따라서 A는 사가 됩니다. 그 다음에 니은 일만 원. 일만 원은 하나, 둘, 셋, 네 개. 십의 네 제곱이죠. 근데 천만 원이라는 거는 십을 세 번 곱하는 거죠. 십의 세제곱을 곱해주는 거니까 여기에다 십의 세제곱을 똑같이 곱해주세요. 자, 십의 네 제곱에 십의 세제곱을 곱하는 거니까 십의 칠 제곱이 되는 거죠. 따라서 B는 칠. 그 다음에 디귿. 일 킬로미터는 천 미터. 그러니까 십의 세제곱미터가 돼서 C는 삼이 되죠. 일 리터는 천 밀리리터. 십의 세제곱이죠. 근데 지금 여기에다 곱하기 십 하라는 거니까 십 리터는 십 곱해서 십의 네 제곱 밀리리터. 따라서 D는 사가 되는 거죠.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요거는 답이 십팔이 되는 거네요. 됐죠? 단위 변환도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칠 번. 육백의 소인수를 모두 구하여라. 육백을 이제 소인수 분해해야 되네요. 자, 그러면 소인수 분해 한번 해볼게요. 소수로만 계속 나눠갑니다.
삼, 이, 육, 삼, 오, 십오, 오, 오. 됐죠? 자, 그러면 육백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봐야 되니까 이를 세 번 곱하고 삼 하나에 오 두 번이 되는 거죠. 소인수라 하면 구성된 숫자를 물어보는 거니까 바로 이, 삼, 오 이렇게 돼서 모든 소인수의 합은 십이 됩니다. 육백의 소인수는 이, 삼, 오 이렇게 세 개가 되는 거예요. 아, 지금 합을 구하는 문제가 아니고 소인수를 모두 구하라는 거니까 이, 삼, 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팔 번 이백을 소인수 분해하였을 때 모든 소인수들의 합을 구하여라. 그럼 이백 소인수 분해해보면은 이, 오십, 이, 이십오, 오, 이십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백은 이 세제곱에 오 제곱. 이백의 소인수를 구하면은 이랑 오가 되는 거죠. 요 친구. 이랑 오. 모든 소인수들의 합을 물어봤으니 이 더하기 오, 답은 칠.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자연수를 구하여라. 가. 칠십보다 크고 칠십오보다 작다. 그러면 칠십이랑 칠십오는 포함이 안 돼요. 이렇게 네 친구가 후보가 되는데 소인수가 두 개래요. 근데 그 소인수의 합이 오가 된답니다. 자, 칠십일은 소수예요. 탈락이죠. 자, 그 다음에 칠십이. 자, 칠십이 소인수 분해해 봅시다. 자, 칠십이는 이 세제곱에 삼 제곱. 소인수가 그러면 이랑 삼이 돼서 소인수의 합은 오. 이 친구 합격이네요. 답은 칠십이가 나왔는데 일단 조금 더 확인해 봅시다. 자, 칠십삼은 소수라서 안 되고, 자, 칠십사. 자, 칠십사를 확인해 볼게요.
칠십사는 이 곱하기 삼십칠이네요. 그러면은 소인수의 합이 이 더하기 삼십칠, 삼십구가 돼서 이 친구 탈락입니다. 자, 그러면 네 개 중에서 어, 두 개의 소인수를 갖고 두 소인수의 합이 오인 친구는 이 친구 하나예요. 답은 칠십이. 자, 십 번 이백사십을 소인수 분해하랍니다. 자, 소인수 분해 소수로만 계속 쭉쭉쭉 나눠볼게요. 자, 그러면 이백사십은 이의 네 제곱에 삼 하나, 오 하나. 그럼 대문자 A는 사, 여기 다 일 제곱이 되는 거니까 B는 일, C는 일. 따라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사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답은 육이 됩니다. 자, 십일 번도 소인수 분해 문제네요. 자, 소인수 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삼, 일은 삼, 삼, 오, 십오, 삼, 오, 십오. 그러면 삼백육십은 이의 세제곱에 삼 제곱에 오. 그러면은 A는 이. 자, 여기 보면은 B는 삼. 여기 보면 C는 오가 되네요. 따라서 A 더하기 B 빼기 C를 하면 답은 영이에요. 자, 그 다음에 백오십을 소인수 분해해라. 됐죠? 음, 간단하네요. 그럼 백오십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제곱. 그러면 A는 이가 되고 삼, 여기 일 제곱 있는 거니까 B는 일, C는 이. 따라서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오. 소수로만 계속 나눠서 소인수 분해 하시면 돼요.
자, 십삼 번. 백이십팔부터 소인수분해 해볼게요. 육십사, 이, 삼십이, 이, 십육, 이, 팔, 이, 사, 이, 이. 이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나오네요. 자, 백이십오도 이제 오로 나눠보면은 하나, 둘, 셋. 오의 세제곱이에요. 그러면은 백이십팔 곱하기 백이십오는 이의 칠 제곱 곱하기 오의 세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A는 칠이 나오고 B가 오, C가 삼 요렇게 돼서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는 칠 빼기 오 더하기 삼, 이 더하기 삼에서 답은 오가 됩니다. 이거를 곱하기를 해서 소인수분해 하시면 안 돼요. 십사 번. 삼백육십에 어떤 자연수를 곱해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하라. 자, 삼백육십을 소인수분해부터 해볼게요. 사십오, 삼십오, 삼, 오. 그러면 삼백육십이, 이 세제곱에 삼 제곱에 오가 되죠. 자, 그럼 보세요. 이 세제곱, 삼 제곱, 오. 요 삼백육십에다가 어떤 자연수를 곱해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한대요. 그 말은 뭐다? 지수를 짝수로 만들어라. 지수를 짝수로 만들어야지 요 제곱의 형태로 묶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자, 처음 거부터 보면은 이 세제곱, 이 제곱은 통과했는데 이가 지금 한 개밖에 없으니까 하나 더 채워줘야겠죠? 그래서 이 자리에 이를 하나 넣어서 총 이 네 개를 만들어 주세요. 자, 삼 제곱은 이미 제곱수니까 통과. 오도 하나밖에 없으니까 오 하나 넣어줘야죠. 그래야 토탈 이 네 개, 삼 두 개, 오 두 개 요런 식으로 제곱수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곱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물어봤으니까 제일 작은 요 세트 딱 필요한 요만큼만 계산해서 답은 십이 되는 거죠.
자, 곱하기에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하라는 거는 지수를 짝수로 맞춰라. 요 얘기예요. 뒤에서 계속 계속 나옵니다. 자, 십오 번. 자, 천팔십. 자, 이 친구도 이제 소인수분해 해볼게요. 이, 이백칠십. 그 다음에 삼, 구십, 삼, 삼십, 삼십, 이, 오. 그러면 천팔십은 이 세제곱, 삼 세제곱에 오. 자, 이번에는 천팔십. 자, 요 숫자를 어떤 자연수로 이번엔 나눈답니다. 나눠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한대요. 나누는 것도 똑같아요. 지금 계속 뭐 하는 거예요? 지수를 짝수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야 어떤 자연수의 제곱의 형태로 맞출 수 있으니까. 자, 그런데 이가 세 개다. 그러면 A에 이를 하나 넣어서 이를 두 개로 만들어 주는 거죠. 약분했을 때. 이해되죠? 짝수가 아닌 친구들은 곱하거나 나눠서 강제로 짝수로 맞춰주는 거예요. 삼도 역시 짝수가 아니니까 하나 넣어주고, 오도 오의 일 제곱, 얘 짝수 아니니까 오도 하나 지워주세요. 그래서 A가 얼마가 된다? 삼십이 된다. 나누는 그 어떤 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삼십이 됩니다. 자, 십육 번도 나누는 문제네요. 백구십팔을 소인수분해 해봅니다. 이 곱하기 삼 제곱 곱하기 십일. 자, 그러면은 이 수를 자연수 A로 나눠서 B의 제곱이 되게 합니다. 지수를 짝수로 맞춰줘야 돼요. 얘 이의 일 제곱이니까 불통 이 하나 넣어주세요. 얘는 지수가 짝수니까 통과. 얘도 십일이 한 개밖에 없는 거니까 십일 넣어서 날려주세요. 그러면 A는 이십이가 되는 거고, 결론적으로 계산하면은 다 지워지고 이 삼 제곱만 남는 거죠. 그러면은 삼 제곱이 비제곱이 되는 거니까 B는 삼이 됩니다.
따라서 A 마이너스 B 계산하면 답은 십구. 지수가 짝수가 아닌 친구들은 다 나눠주세요. 이렇게. 다 나눠주면 삼 제곱이 비제곱이다. 요것만 남으니까 b는 삼이 되는 거예요. 이 문제도 그 똑같은 유형인데요. 이십사에 어떤 자연수를 곱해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하겠다. 그거를 이렇게 요걸로 딱 끝낸 거예요. 이십사에다가 어떤 수를 곱해서 제곱수 만들겠다. 지금 그런 거죠. 자, 이십사가 이 세제곱 곱하기 삼이에요. 여기에다 a 곱해서 b제곱 만든답니다. 그러면 a에 들어갈 거, 어, 홀수니까 이 하나 넣고 삼도 하나니까 삼 하나 넣어줘야겠죠. 그러면 일단 a는 육이 되고 a에 이 곱하기 삼을 집어넣으면은 결국에는 이가 네 개, 삼이 두 개. 그러니까 이 두 개, 이 두 개, 삼 두 개가 되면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 되죠. 즉, 사, 삼, 십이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 제곱이에요? 십이의 제곱이요. 그래서 b가 십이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a 플러스 b는 열여덟. 여기 b값 찾는 과정. 여기를 잘 봐두세요. 여기를 많이 틀려요. 십팔 번. 자, 사십오 도 일단 소인수 분해를 하고 시작하면은 사십오는 삼 제곱 곱하기 오가 돼요. 자, 여기에다가 x를 곱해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하겠대요. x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두 자리를 물어봤어요. 가장 작은 두 자리예요. 그러면 일단 x에 들어갈 수 있는 필수는 얘는 두 개, 짝수라서 통과했는데 오가 하나밖에 없어서 통과 못했어요. 오 하나 넣어줍시다. 그럼 내가 여기까지 해서 삼 제곱에 오 제곱으로 열심히 제곱수 맞췄잖아. 그러면 여기에 추가로 붙을 수 있는 친구들은 제곱수만 이렇게 붙을 수 있어요.
내가 오를 곱해서 열심히 제곱수 맞춰놨는데 이렇게 근데 갑자기 십일 이런 거 곱해버리면 또 제곱수 맞춰줘야 되잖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곱수만 계속 붙여줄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얘는 그냥 오고 그 다음에 사, 오, 이십, 그 다음에 오, 구, 사십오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되겠죠. 근데 가장 작은 거 물어봤으니까 바로 요 친구가 이제 정답이 되는 거예요. 답은 x는 이십입니다. 그 다음에 십구 번. 자, 이백사십오 도 소인수분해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백사십오에다 어떤 자연수 a를 곱해서 뭔가 제곱수를 만들 건데 사의 배수가 되도록 하래요. 사의 배수는 어떤 특징이 있어요? 사 곱하기 일, 사 곱하기 이, 사 곱하기 사, 사 곱하기 모시기 요런 형태죠. 그러니까 이 a에 사 곱하기 뭐 요런 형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가 들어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a의 필수부터 찾아보면은 지수를 짝수로 맞춰줘야 되니까 일단 오 하나, 칠은 두 개 있어서 이미 짝수니까 넣을 필요 없죠. 그 다음에는 뭐만 붙을 수 있다? 제곱수만 순서대로 붙어라. 그 중에서도 사의 배수면 오 곱하기 사, 사가 필요하죠. 여기 있네요. 사, 오 곱하기 사. 가장 작은 거 물어봤으니까 이 친구가 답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A는 오, 사, 이십. 사의 배수라는 건 사가 들어있어야 된다 이 얘기예요. 이십 번. 자, 구십팔 소인수분해 해봅니다. 됐죠? 자, 이번에는 여기에다 어떤 자연수를 곱해서 제곱이 되게 하는데 곱할 수 있는 가장 큰 두 자리 자연수래요. 큰 두 자리. 자, 그러면 A의 필수 이는 일단 들어가야 되죠. 이가 지금 하나밖에 없어서. 그 다음에 칠 두 개는 통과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붙을 수 있는 거는 제곱수만 붙을 수 있다. 필수 곱하기 제곱수. 됐죠? 자, 그럼 계산을 해볼까요? 이 곱하기 사, 사, 십육, 삼십이. 이 곱하기 이십오, 오십. 이 곱하기 삼십육, 칠십이. 이 곱하기 사십구, 구십팔. 그 다음에 세 자리로 넘어가겠죠. 그래서 가장 큰 두 자리 자연수는 바로 구십팔이 됩니다. 그래서 필수 다음에는 제곱수만 붙을 수 있다. 아무나 붙는 게 아니고 제곱수만 붙을 수 있어요. 자, 그럼 정리 잘하고 다음 거에서 또 볼게요.